가득 찼습니다. 아, 어디서 맛있는 냄새가 나 했더니 이 안에서 나는 거예요. <laughs> 참새가 방앗간을 그냥 지나칠 소냐. 요거구나. <laughs> 맛있겠다.
에?
아유,
아이고, 이거 먹으면 안 돼요.
아니 이거 다 익은 것 같은데요?
오늘 많이 혼나시네요. <laughs>
그러니까요.
아, 익기는 했는데 이거 밤 타르트 만들 거니까 기다리세요.
밤 타르트? 들어는 보셨나요? 밤 타르트.
아니요.
자, 밤으로 타르트를 만들기 전에 우선 복장부터 갖춰주시고요.
생소한데. 아, 예.
귀엽죠? 자, 이제 본격적으로 밤 타르트를 만들어 볼게요. 반죽도 밀고 모양 내기까지 아이들도 직접 다 만들어 보는데요.
너무 재밌고요. 아이들이 좋아하는 것 같아서 저도 기분이 좋습니다.
맛있는 거 만드는데 고주부도 빠질 수 없죠.
그렇죠.
콤생콤사.
뭔가 포즈가
포스는 셰프 같지 않습니까? 그쵸?
네.
달라.
<laughs> 자, 밀가루 반죽으로 타르트의 틀을 만든 다음에요. 밤을 듬뿍 넣은 소로 틀 안을 이렇게 가득 채워줍니다. 자, 그런 다음 오븐에 넣어서 노릇하게 굽기만 하면 되는데요.
아.
자, 30분 뒤! 여기까지 그냥 맛있는 향이 솔솔 나는 것 같지 않습니까?
아.
드디어 이렇게 해서 밤 타르트 완성!
맛있겠다.
맛있게 생겼다.
달콤하면서 고소할 것 같아요.
정말 예, 한눈에 보기에도 먹음직스러워 보이죠? 빨리 먹고 싶어서 혼났어요.
예.
반을 그냥 쩍 갈라보니까 알밤이 송송 박혀있는 거 있죠?
아우.
과연 그 맛은 어떨까요?
고소하고요. 달고요. 밤맛이 꿀맛이에요.
공주 사람 다 됐네요.
그리요, 그리요, 그리요.
<laughs>
자, 아이들 입맛에도 합격입니다.
맛있어요. 최고.
맛있는 밤 타르트까지 맛보고 사실 아침부터 밤 굽느라 그냥 정말 피곤했거든요. 잠깐 눈 좀 붙이나 했더니 어디선가 나타난 불청객들. 저를 흔들어 깨우는데요.
누구세요? 일어나세요.
어?
텐트 주인이요.
텐트 주인이면 불청객은 바로 저였네요.
텐트 주인이요? <laughs>
그렇죠? 죄송합니다. 자, 특별한 체험이 끝나고 밤나무 숲에서 이색 캠핑도 즐길 수가 있는데요.
아이고.
캠핑의 하이라이트 하면 뭐니 뭐니 해도 삼겹살 파티 아니겠습니까?
아.
지글지글 침 나오는데요. 고기는 언제나 진리죠, 진리.
산속이어서 공기가 너무 맑아요. 도시보다 훨 나아요.
<laughs>
뛰어다니는 곤충도 많고 여기 바로 옆에 흐르는 계곡에서 가재도 잡고 뭐 이런 거 보면 애들 자연 체험이 가능하니까 그게 좋더라고요.
화려하게 코스모스로 피고.
어른들은 물론이고요. 이렇게 아이들에게도 색다른 추억을 선사하는 것 같습니다.
마이크까지 준비가 철저하네요.
농촌에서 즐기는 특별한 여행! 여러분도
놀러오세요.